나이가 들어갈수록 많은 약을 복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. 개중에는 이보다 위험성이 더 큰 약물들이 섞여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주의해야 한다. 분당 서울대병원 입원전담진료센터 김선욱 교수 공동연구팀은 최근 국내에서 10년간 66세 노인 330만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. 이 연구에서는 노인들이 복용하는 약물의 개수와 부적절 약물 복용의 위험성에 대해 분석되었다. 부적절 약물이란 노인들에게 이득보다 부작용이 클 수 있어 신중한 처방이 필요한 약물을 말한다. 이 연구에서는 소화성 궤양용제 에스오메프라졸 마그네슘 성분이나 위산 분비 억제제 라베프라졸 나트륨 등을 예로 들었다. 연구 결과 66세의 약 35.4%가 90일 이상 5개 이상의 약물을 복용하고 있음이 확인되었다. 이 비율은 2012년에 비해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10개 이상의 약물을 복용하는 비율은 8.8%에 이른다. 또한 연구 대상 중 약 53.7%는 노인 부적절 약물을 1종 이상 복용하고 있었다. 이 숫자는 10년 전보다 약 80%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. 부적절 약물을 사용한 66세 인구 65만 명을 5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사망 위험이 25% 증가하고 3등급 이상의 장기요양 등급을 받을 가능성이 46% 높아졌다. 부적절 약물 사용이 2종 이하의 경우 장애 위험이 약 31% 증가하며 3종 이상일 때는 81%까지 치솟는 것으로 조사되었다. 연구팀은 복용하는 약물의 개수가 많을수록 생리적인 노화, 약물 간 상호작용, 약물 질병 간 상호작용 등으로 인해 위험성이 커질 수 있다고 강조했다. 또한 부적절한 약물 사용이 중복될 경우 위험성이 더욱 커진다고 설명하였다. 김선욱 교수는 막노령에 접어든 66세 젊은 노인들 중 상당수가 다양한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. 이로 인해 사망 위험이 증가하고 높은 장기요양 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확인했다고 말했다.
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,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.